묻고 싶어도 어디 가서 절대 물을 수 없었던 나의 간지러운 창업일기. 여러분들 창업 고민의 체크리스트, 가이드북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셰프 이원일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이원일 식탁, 그다음에 미국의 김밥랩, 비밀빵집, 파파도나스를 운영하고 있는 공동대표이자 셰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요번 프랜차이즈 창업 박람회에서 창업 선배가 알려주는 나의 첫 창업 체크리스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떤 것들을 조심해야 될지 막막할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창업 선배로서 미리 알려주는 가이드북 개념이다 라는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될 여러 가지 리스트들을 같이 한번 나눠보고 고민을 상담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마련해보고자 합니다. 2020년 한 해에는 정말 모든 자영업자분들이 굉장히 힘든 한 해였어요. 새해 시작하면서 새로이 창업을 준비하시려고 하는 분들도 정말 고민 많이 되실 거예요. 우리가 맞이할 새로운 뉴 노멀 시대에는 과연 어떤 창업 아이템들, 그리고 창업을 하게 된다면 어떤 특징점들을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을 골라야 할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들이 새로이 창업을 시작하시면서 많은 궁금한 점들이 있으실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과의 시간을 열어놓고 Q&A로 진행하는 시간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으니까 꼭 한번 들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2020년 한 해에는 새로운 업장들을 내기 전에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식당에서 나와야 될 퍼블릭 브랜드들, 그리고 운영하고 있는 프랜차이즈에서 새로이 오픈하게 될 브랜치들, 저도 굉장히 많은 고민들을 했는데 처음으로 창업하시는 분들은 정말 얼마나 큰 고민이 있으실까라는 고민을 했거든요. 제가 한 해 동안 고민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평생을 꿈꿔오셨을 첫 창업에 대해서 좋은 시간을 나누는 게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특히나 Q&A를 통해서 많은 분들과 같이 문답을 하게 된다면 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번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마스크 꼭 쓰고 오시고요. <laughs> 2020년 한 해를 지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새로운 창업 기회를 미루셨을 거예요. 2021년에는 그만큼 새로운 기회가 정말 많은 시간이 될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이 창업을 준비하셨던 기간이 오래된 만큼 그만큼 제가 여러분들 창업 고민의 체크리스트, 가이드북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오셔서 많은 질문 던져주시고 제가 명쾌한 해답을 드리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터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파파도나스의 공동대표이자 이원일 식탁의 이원일 셰프였습니다. 창업 선배가 알려주는 나의 첫 창업 체크리스트, 코엑스 세미나장에서 만나보세요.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에서 모든 걸 알려드립니다. 과장말고 사장하자. 제59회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 코엑스 월드전람.